너무 귀엽잖아.
너무 너무 공감됩니다. 아니, 아유, 아, 야, 오늘 왜 이래?
귀여워.
야, 오늘, 야, 너네 오늘 왜 이래? 타 스트리머한테 귀엽다는 말을 들으면 되는 거죠? 조매령, 어, 어, 아, 저 방송 중인데 전화가 안.
어. 어, 야, 나도 방송 중이야.
에? 안녕하세요?
어, 왜, 왜?
여보세요?
어?
오빠 안녕하세요.
뭔 개수작이야, 이 새끼 또 뭐?
귀로 시작하는 세다 너 말해줘.
어?
루.
귀엽다, 귀여워.
언니 고마워.
아, 귀엽다.
귀 예뻐.
어, 방송 열심히 해.
어머, 귀가 왜 이렇게 이
아.
지금 님들이 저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아는 거예요?
어이가 없네.
아니 누나네 영도에서 지금 숙성된 모주 냄새난다.
아, 조용히 해.
언니, 넷플릭스 아이디 빨리 문자로 좀 보내줘. 언니, 엄마, 아빠 지금 다 있어.
안 돼. 아, 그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언니 솔직히 넷플릭스로 야한 거 봐가지고 그 엄마 아빠가 보면 좀 그렇단 말이야. 그거, 그 누가 뭐, 뭐 봤는지 그거 다 떠가지고 안 돼. 안녕하세요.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찾아뵌다고 했는데, 아, 잠시만요.
아버님 따님을 저에게 주십시오.
조용히 좀 해주세요.
부탁드립.
여러분들, 넷플릭스 내역 어떻게 지워요? 넷플릭스 내역 어떻게 지우는지 아는 사람? 내가 뭐 봤는지 지울 수 있는 거 아는 사람? 빨리요. 방법 알아요? 아니냐고요. 설정에서 지워요? 설정, 설정에서 지워요? 아, 제발요. 안 돼. 음! 오! 여러분! 인생은 아름다운 거예요. 오! 여러분, 딸기 시럽이 겁나 맛있네. 연유보다 딸기 시럽이 더 맛있는데요? <laughs>
그날 남친이 단 거 챙겨주면 불편하나요?
맛이네 크크.
음, 남친이 챙겨주면 좋아요. 근데 일단 닥쳐! 조용히 하면 반절이라도 갑니다.
싫은데요, 흐흐.
네 여친 없지? 네 여친 없는데 뭐 이런 게 굳이 왜 필요하겠어? <laughs> 꼭 어? 생리할 때 드세요. 더 좋은 차가 아니라 얼마큼 섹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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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섹시게. 아, 진짜.
아, 죄송합니다.
아,
휴지 좀 주세요. 제가 닦을게요.
좋아요. 업계 포상. 저희 업계에선 포상입니다.
아, 닦을게요.
괜찮아. 난 아, 뭐야?
귀여워요.
제가 귀여워요?
아, 그니까 뭐 섹시보단 귀여움 쪽에 가깝죠.
쪼름님이 자꾸 그러면 나 너무 속상해. 음.
아우, 좋은데요.
잘하죠?
예.
저 이거는 컨셉이 아니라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거예요.
그니까 진짜 잘하시네.
이게 바로 리얼 라이프.
아, 네.
음, 이게 바로 리얼 라이프. 애교 부려줄게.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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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리
기다리고 있어, 베이비.
아, 진짜 어질어질하다.
왜요? 에바요?
알겠어, 알겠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자림입니다. 여기는 바로 샌드박스예요. 제가 여기에 왜 왔냐면 제가 샌드박스의 딸이라는 이미지가 좀 강하게 있었는데 그냥 샌드박스를 인수하러 왔습니다.
어, 잠깐만, 저, 진짜 사장이다! 어! 야, 이거 돌발 상황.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샌드박스 대표 이필성입니다.
그러면 좀 많이 써도 되나요? 아까 저희가 십대만 원 정도 쓰고 있는데 예를 들어 삼십대만 원이라든지.
어? 정신, 정신 나간 거야? 아, 죄송해요. 아, 저도 모르게. 아, 죄송해요.
저희 사람들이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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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자림님이 결정하시는 거죠.
어, 그러세요?
뭐라고요? 아유, 인사성도 밝으시고.
어,
어! 우리 사장님이 직접 또 피티를 준비해 오셨다고 하셔가지고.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진자림 굿즈 기획 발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저의 굿즈 공모전을 개최를 하는 겁니다. 일 등
두 번째 소변기를 들어올리면 통로가 나오고 파리를 맞추면 점수가 올라가거든. 이런 걸 치사하게 자기네들만 알고.
진, 진짜? 뭔 소리야? 소변기에 파리 그림이 붙어있다, 이런 이야기는 들은 적이 있어. 그걸 많이 맞춰야 뭐 점수가 오른다고요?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게임이니까 소변 한번 쌀 때마다 옆에 천 원 넣어야겠네요, 여러분. 아 그렇다고? 아, 선 넘네. 얘들아 재밌어? <laughs> 재밌어? 무료 서비스 같은 소리야. <laughs> 궁금한 게 있는데요. 화장실에 만약에 같이 게임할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 플레이가 안 되는 거예요?
멀티플레이가 있고 싱글 플레이가 있거든요. 옛날 스타크래프트 같은 게임 보면 스토리 모드가 있어요.
무슨 파리 맞추는데 스토리가 있다고요?
파리의 모험. 그래가지고 이제 싱글 플레이를 할 수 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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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여러분. <laughs> 두 시간 지각을 해. 아, 여러분 두 시간이나 지각해서 죄송합니다. 아, 제가 왜 그랬죠? 아, 진짜로? 아, 진짜 죄송합니다. 두 시간이면 평타라고요? 아니, 제가 얼마나 여러분들한테 믿음을 못 드렸으면. 여러분들이 극락, 극, 극락하시길래 극락을 유튜브에, 아, 유튜브에 네이버에 검색했거든요? 그랬더니 야한 애니메이션 짤이 나오네. 개웃기네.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우, 참.
어디요? 네이버 이미지 검색해도 안 나오는데.
그걸 또 검색해 보셨습니까?
아, 나도 극락 가고 싶다고.
죄송합니다. 실망, 실망. 으, 죄송합니다. 이렇게까지 여러분들이 실망하셨다니 제가 하나하나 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즈필름 촬영 썰을 좀 풀어볼까요? 원 플러스 원 상품이어서요. 하나 더 가지고 오시겠어요?
그냥 그쪽 먹어요.
감사합니다.
번호 좀 줘봐.
제 번호는 공일공.
야, 넌 사장이 사귀라 그러면 사귀냐?
사귀지 말라 해도 좋은데요.
너 안 나오면 내가 들어간다.
빨리 들어오세요. 너무 행복했던 촬영이었습니다. 비 오는 건 연출이 없었어. 차에서 내리자마자 천둥번개가 치는 거야. 진짜 드라마처럼. 그냥 우산 넷이 쓰고 가는 거 그렇게 찍자. 그 그림이 재밌을 것 같아. 아, 네. 아유, 어쩔 수 없죠. 네. 우산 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행복해 보이지 않아요? 도대체 저도 이 부분에서 왜 웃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왜 웃는지. 그냥 이제 감독님께서 자림님 이제 여기 보시면서 한번 싱긋 웃어주세요 해가지고 웃긴 했는데 이게 어떤 씬의 복선인지는 저도 모릅니다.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아 오늘따라 허리가 하나도 안 아파. 가슴을 쫙 피니 십 년은 젊어진 줄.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길고양이 한 마리가 나를 노려봐. 똥을 밟았네 똥 밟았네 똥을 밟았네 똥. 우유, 수박 이렇게 잘랐잖아요. 닦아요. 이걸 그냥 아, 안에다 그냥 넣어버려요. 하얀색 젤리를 좋아하니까 이거 위주로 팡팡팡팡. 황도복숭아 나와 좀. 휴, 스프라이트를 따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멘토스를 이렇게 하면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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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한 번 더, 한 번 더. 예! 어, 개맛있는데?
아, 어떤 느낌으로 찍어야 되지 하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거든. 그러면서 찍으신 거야. 와.
원정상 아님?
네?
그래가지고 아, 나 진짜 나보고
잠깐, 원정상이라고요? 에이, 뭔 소리예요, 여러분. 아이, 낚아도 이러, 이러, 이렇게 낚지 마세요. 좀, 아니죠? 에이, 아니잖아요.
야, 느낌.
아니에요.
그래서 이러고 쳐다보고 있었어요. 이때 아, 어떤 느낌으로 찍어야 되지 하고 어 <laughs> 그러면서 찍으신 거야. 와.
아, 진짜요? 인증해보세요, 여러분.
전화로 물어보셈.
전화 좀 해볼게요. 아니, 너네 자꾸 구라쳐가지고 그렇게 인생을 살지 마세요.
뭘, 뭘 인생을 살지 마요 그렇게.
그거 본인 아니잖아요.
아, 저예요.
뻥까지 마세요.
이 다음에는 자취방 한번 놀러 오세요. 제가 그 모습 그대로 있을게요. 오케이?
아, 싫어요. 왜 자체... 네, 잠깐만요.
네, 잠깐만요.
왜요?
너 잘 컸다.
왜요?
이 누나는 마음이 기뻐.
아, 잘 컸다. 나보다 동생이면서.
저 다름이 아니라
네.
그 여자 팬인데요.
매번 이렇게 어떤 분을 써야 할까 연구하게 해줘서.
네? 혹시 그 제가 번호가 날라가서 그런데 혹시 스트리머세요?
아, 아니에요 언니. 그 진짜로 인터넷에서 봤는데.
스트리머세요? 네, 팬이 저 제 번호 알아놔서 전화했다고요? 혹시 자, 제가 후보군 불러볼게요.
네?
제가 세옴, 진자림, 삐부, 캐숙이, 케이.
저 지금 심장이 너무 떨려요.
지금 빨리 너가 지금 빨리 우마마 불러줘. 지금 빨리 우마마 불러줘.
우마 우마.
진자림이네 이거 목소리.
아, 진자림님 진짜 좋.
진짜 진자림님이 저보고 말 걸지 마 이 새끼야 이러고 저 뺨말이 한 대 갈기고 갔어요.
마젠타는 언니 그 죄송한데 진자림 언니 제 사촌 언니거든요. 헛소문 유포하시면 나중에 벌 받아요 언니.
무슨 죄로 잡아가시려고?
그거 제 삼촌이 경찰이거든요. 사이버 범죄 수사대 경찰이어서 그렇게 하시면 우리 삼촌이 잡아가요.